케이블리히 숀 케니 웰컴! 반갑습니다. 이렇게 와 계셨고, 어디 보자. 다음은 한국뮤지컬협회 이종규 이사장님 와 계십니다. 반갑습니다. 박수 계속 주셔야겠어요, 여러분. 또 재단법인 대구 오페라 하우스의 박인건 대표이사님이십니다. 고맙습니다. 전 서울예술단 이사장님이시죠? 뮤지컬 연출가이신 유희선 감독님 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대구 오페라 하우스의 박인건 대표님 앞서 소개해드렸고요. 대구 연극협회 이홍기 회장님 감사합니다. 다음은 무용협회 변희수 회장님 감사드리고요. 딤프의 이사분들이십니다. 김재홍 이사님, 박관식 이사님, 박배창 이사님, 원종원 이사님, 최익진 이사님, 그리고 최정원 이사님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KBS의 이종선 국장님 와 계십니까? 감사합니다. 그리고 은경수 국장님 안 계시고, 저희 KBC의 정윤수 국장님 안 계시고, 우경정보기술의 박윤화 대표님 어디 가셨어? 한국관광공사 이지연 대구경북지사장님. 그러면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우리 뮤지컬 팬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여러분이 제일 반가워요. 다음은 우리 딤프의 이장우 이사장님께 잠시 리셉션 인사 말씀 청하겠습니다. 여러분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이장우 이사장님 어디 가셨어요? 예. 잠시 올라오시면 마이크 준비해드리겠습니다. 인사 말씀. 네.
다행히 5시 형 라이브 용인. 근데 정장을 가져가야 돼서 시도는 안 되고 집에
예, 갑자기 인사를 시켜서 감사드립니다. 예. 그 주최 측은 항상 그 날씨 걱정, 그 진행 걱정인데요.
다음에 봐요.
예, 오늘 날씨 원래 비 예보인데 이렇게 좋은 날씨에 이렇게 진행이 될 수 있는.